안녕하십니까. 건강한 물, 깨끗한 물, 지속 가능한 물 공급을 위해서 열정을 다하는 주식회사 복주의 부사장을 맡고 있는 서홍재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희 주식회사 복주의 주력 제품은 여기 보시다시피 콘크리트 저수조, 상수도 정수지나 배수지 같은 곳에 방수, 방식, 라이닝 공법으로 그 채용되는 에스이, 에스피 패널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기존의 제품보다도 위생성이나 내염소성 그리고 내구성이 아주 많이 하-, 그 개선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저쪽에 보이는 저 배수지가 대구 테크노폴리스의 사-, 그 산업단지 배수지 실제로 시공한 모습이고요. 어, 이번 시월 달에 그 물산업전에 저희들도 역시 참여할 텐데 그때 많이 그 오셔서 저희들이 제품이 얼마나 뛰어난지 그 우승을 그 경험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